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아주 잘 아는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우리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 이제 성경 다 덮고. 자, 우리 렘넌트들, 우리가 이번 달에 학원복음화 말씀으로 듣고 있는 내용이 있어요. 혹시 뭔지 아는 렘넌트 있나요?
네.
어떤 거예요?
몰라.
<laughs> 자, 요거 보면 좀 알까요?
거.
이거 뭐죠?
복음!
어, 복음, 복음인데 그 안에서 어떤 내용이죠?
복음.
이거 하나님이 앉으신 이 의자, 우리 뭐라고 하지?
보자. 보자.
보좌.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보좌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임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있죠. 기억나나요?
네.
기억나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에게 보좌의 능력으로 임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말씀 들었고요. 어, 보좌의 능력이라는 건 뭐지? 하고 또 말씀도 들었고요. 세 번째 말씀은 보좌의 능력이 어디에 임해야 될까? 내 안에 임해야 되는구나. 그 말씀 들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보좌의 능력이 임하면, 헉!
아니, 아니에요. 나.
보좌의 능력이 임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오늘은 그 말씀을 들어볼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에게 보좌의 능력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왜냐면요, 이 보좌의 능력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 있거든요. 보좌의 능력으로만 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뭘까요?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거. 하나님 소원.
기도.
하나님 소원.
세계복음화.
아이야. 아, 나 알겠다.
하나님 소원 뭐예요?
세계복음화.
맞아요. 세계복음화. 하나님의 소원은 딱 한 가지인데요. 바로 이 땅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는 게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단 한 번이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정확한 말씀을 듣기를 원하신대요. 그런데 이거는요, 이 땅 끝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건요, 하나님의 능력, 이 보좌의 능력이 아니고는 절대 절대 할 수가 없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 보좌의 능력이 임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오늘 한번 볼게요. 자, 내 안에 이렇게 짜잔, 보좌의 능력이 임하면, 우리 렘넌트들 마음속에 보좌의 능력이 임했어요? 진짜요?
네.
임했어요? 아멘. 믿음의 고백이 될 줄 믿어요. 자, 이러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짜잔.
우리 렘넌트가 살려야 할 전 세계가 보인대요. 어디가 보인다고요?
전 세계.
네, 전 세계 이백삼십칠 개 나라가 보여요. 그래서 우리들 마음속에 아, 진짜 세계복음화가 마음에 품어지고요. 우리 렘넌트들 마음속에 이백삼십칠 개 나라, 내가 살려야 할 나라들이 막 보이고 마음에 품어지고, 그래서 그 나라를 위해 기도할 수 있게 된대요. 예수님께서 땅끝까지 가라, 가, 가라고 하셨고 모든 민족을 어떻게 하라고 하셨죠? 모든 민족을 어떻게 하라고 하셨을까? 제...
세계 보고 봐.
<laughs> 제자 삼으라고 하셨어요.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고 하셨어요. 그런, 그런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나의 언약으로 붙잡히는 게 이 보좌의 능력이 내 마음속에 이렇게 임했을 때 진짜 나의 언약으로 세계복음화가 붙잡혀진대요. 또 그리고 이삼칠 나라가 보이고 또 뭐가 보이냐면 짜잔, 오천 종족이 보인대요. 뭐가 보여요?
오천 종족.
오천 종족이 보인다는 건 어떤 걸까요? 오천 종족이 보인다는 건 어떤 걸까요, 얘들아? 자, 이삼칠 나라 보인다는 건 내가 전 세계를 마음에 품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 안에서도 오천 종족은 뭘 말하는 걸까요? 잘 모르겠죠. 선생님 말씀 잘 들어보세요. 알겠죠? 자, 오천 종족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한 번도 복음을 들어본 적 없는 사람들이에요. 뭐라고요?
한 번도 복음을 들어본 적 없는 사람들.
네, 한 번도 이 나라에 단 한 번도 복음이 전해진 적 없는 곳, 그곳이 바로 오천 종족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이 오천 종족을 향해서 가야 돼요. 이 오천 종족에 복음을 전할 사람이 바로 나예요.
아멘.
누구라고요?
나.
나, 우리 렘넌트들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그래서 오천 종족을 진짜 마음에 품어야 돼요. 단 한 번도 복음이 들어간 적 없는 곳, 아무도 복음을 전해준 적 없는 곳, 그곳에 내가 가서, 우리 렘넌트들이 가서 정확한 복음을 전달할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이걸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의 마음에 품게 하신대요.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이 보이는 렘넌트가 진짜 세계복음화 하는 렘넌트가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 한 번도 복음이 전해진 적 없는 이곳에 그리스도를 전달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를 해야 해요. 이것을 위해서 또 기도할 건요, 전 세계 강대국들이 있어요. 굉장히 힘이 센 나라들. 그 나라들을 위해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진짜 전 세계에 살리려면요, 그 강대국들이 복음을 받아야 돼요. 그 강대국들의 복음이 전해지면 자연스럽게 이 오천 종족으로 가는 문이 열린대요. 그래서 진짜, 그리고 또 이 오천 종족 사람들이 강대국 속에 또 들어와 있어요. 큰 나라, 힘이 있는 나라 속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 나라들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진짜 마음에 품고 기도하면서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누구의 언약? 어, 저 친구의 언약,
나의 언약.
나의 언약.
음, 선생님 언약,
나의 언약.
나의 언약.
목사님 언약, 이렇게 끝나면 돼요?
누구 언약? 나의 언약.
아니요?
안 되죠. 누구의 언약?
나의 언약.
나의 언약.
아멘. 나의 언약이 되어야 돼요. 세계복음화가 나의 언약이 되기를 선생님 기도할게요. 그래서 진짜 강한 강대국들을 살렸던 요셉, 애굽 나라를 살렸죠. 또 다니엘, 바벨론 나라를 살렸어요. 이런 렘넌트와 같은 우리 렘넌트들, 그 당시에 가장 강했던 나라예요.
바벨론이 뭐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일곱 명의 렘넌트와 같은 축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렇게 보좌의 능력이 임하면요.
들어줘.
어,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렇게 보좌의 능력이 마음속에 임하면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응답을 받게 된대요. 시간을 뛰어넘고요, 공간을 뛰어넘는 축복과 응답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있을 거예요.
아멘.
그리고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응답과 축복을 체험하게 된대요. 근데 그 축복을 체험하는 열쇠, 가장 중요한 건 뭘 하면 이 축복을 체험할 수 있을까요? 뭘 해야 될까?
책임.
예수님 언약 붙잡고 뭐 해야 되지?
기고, 기고, 기고.
뭐 해야 된다고요? 그렇죠. 기도해야 돼요. 매일매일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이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아멘?
아멘.
어떤 기도 속으로 들어가라고요?
보좌의 능력을
보좌의 능력을
보호자의 능력
누리는.
누리는 기도 속으로 들어가길 선생님 기도할게요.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이 기도 속에 있다면요, 전 세계, 세계복음화가 마음에 담아질 거예요.
아멘.
그런 렘넌트가 진짜 이 세계를 살릴 렘넌트가 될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 렘넌트들 모두 이 축복과 응답을 누리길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선, 기도는 하나님 생각하는 기도 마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나를 전 세계 이백삼십칠 개 나라와 오천 종족 살릴 렘넌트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매일 기도 속에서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